자, 여러분들 루다 씨 생일에 뭐 사왔는지 공개 한번 할까요?
아니요.
왜 또 한 마신 거. 네, 오케이. 말해줘요. 혹시 선물 가져왔나요?
아니요.
설마 눈치 없이 안 가져왔는데 제가 모른다고요? 너무 떠는 거 봐.
가지고 올 거예요. <laughs> 내일 뭐, 아니, 아, 정말, 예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지만 정말 진짜 선물도, 예, 곧 드릴게요.
가지고 올 거예요. 형이 선물이야.
예. 진짜 제가, 아, 정신이, 아, 죄송합니다. 아, 또, 그러면, 예, 안 돼요. 아, 진짜 큰일 나요. 안 돼요.
잠시만요.
예, 아, 생일 축하 노래 해드릴게요.
휘동이 형, 네, 노래, 네.
예. 아, 예. 독창으로요? 진짜 너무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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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스, 세븐, 에잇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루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생일 축하 노래가, 와, 정말. 아, 처음이에요. 독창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. 네, 감사합니다. 새로운 경험. 네.